라떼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라떼, 일로 와. 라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라떼야, 일로 와봐. 일로 와. 라떼, 이거 갖고 놀아. 응, 너구리, 너구리, 응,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줘. 너구리, 너구리 살려줘. 라떼, 너구리 물지 마. 라떼, 너구리, 너구리 물지 마. 라떼, 라떼야, 너구리가 멈췄다. 죽었나봐. 어디 건드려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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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라떼, 우리 딸 친구가 이렇게 신기한 인형을 선물해 줬어요. 아, 라떼야. 어머, 얘가 기절했어. 어떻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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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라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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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왜 그래? 얘가 살았어 또. 라떼. 어머, 라떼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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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갖고 놀아? 응? 라떼, 너는 왜 이렇게 실증을 빨리 느껴? 응? 라떼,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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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가, 어머, 다람쥐냐, 너구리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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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가 뒤집어졌어, 라떼야. 어머, 너구리, 너구리, 어머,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넘어지면 안 돼. 이거 봐라, 너구리, 너구리, 어머, 너구리, 이 너구리, 어머, 너구리, 응? 너구리, 너구리, 어구, 너구리 물지 마. 라떼 물지 마. 라떼씨, 라떼씨, 오, 그게 뭐야? 라떼씨, 어머, 어머, 살려줘 그런다. 너구리 살려줘. 라떼 형 잘못했어. 살려줘. 아이고, 아이고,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이고, 어떡해, 살려줘. 어, 아이고, 라떼. 어머, 어머, 너구리 죽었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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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너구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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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너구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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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어떡해. 라떼야, 너구리 어떡해. 어머, 너구리 아프대. 너구리가 뒤집어졌죠. 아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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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흔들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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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 흔들어 볼까? 어? 라떼, 엄마가 흔들어 볼까? 어우, 어우, 어우. 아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이거 나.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이거 물고 와. 이렇게 봐. 이거 놔봐. 이거 놔. 이거. 아, 라떼야. 이거 놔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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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꽁지를 막 흔들잖아. 꽁지. 아이고, 아이고. 라떼. 아이고, 기절시켰어. 너구리 다시 일으켜봐. 라떼야, 너구리 일으켜봐. 오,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어머머머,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 <laughs> 잘했어.